이번 시간에는 팥을 꾸준히 먹었을 때 나타나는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팥의 주요 영양성분. 일. 탄수화물, 복합 탄수화물. 소화 속도가 느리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 에너지 공급을 안정적으로 지원합니다. 혈당 지수가 낮아 당뇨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단백질. 팥은 식물성 단백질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함량 약 이십 퍼센트로 곡류와 비교해 높은 편입니다. 필수 아미노산. 체내 단백질 합성과 세포 재생에 기여. 삼. 식이섬유. 팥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효능. 장내 유익균 성장을 돕고 대장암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사. 비타민. 티아민 비일, 탄수화물 대사와 에너지 생성에 도움. 리보플라빈 비이, 세포 재생과 성장 촉진. 엽산 비구, 적혈구 형성과 태아의 신경관 결손 예방에 필수적. 비타민 E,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 억제. 오. 미네랄. 칼륨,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건강을 지원. 철분, 빈혈 예방 및 적혈구 생성에 도움. 마그네슘, 근육 이완과 신경기능 개선. 아연, 면역력 강화와 상처 치유 지원. 칼슘, 뼈 건강에 기여. 육. 항산화 성분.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체내 염증 감소 및 세포 보호. 사포닌, 면역력 강화와 콜레스테롤 감소에 기여. 칠. 저지방. 팥은 지방 함량이 낮아 다이어트 및 심혈관 건강에 적합합니다. 소량의 불포화 지방산 포함. 팔. 천연 이뇨 성분. 카페인산과 칼륨. 팥에 포함된 천연 이뇨 성분은 체내 불필요한 수분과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부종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팥의 효능 팔 가지. 일. 이뇨작용 및 부종 완화. 팥은 천연 이뇨제 역할을 하여 체내 불필요한 수분 배출을 돕습니다. 부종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며 특히 임신 중이나 몸이 붓는 사람들이 자주 섭취합니다. 이. 혈당 조절. 팥에 포함된 복합 탄수화물과 식이섬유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당 지수가 낮아 당뇨병 환자에게도 유익합니다. 삼. 심혈관 건강 개선. 팥의 칼륨 함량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조절에 기여합니다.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혈관 질환 위험을 줄입니다. 사.
체중 관리. 팥은 단백질과 섬유질 함량이 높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키며 체중 감량을 돕습니다. 저칼로리이면서도 영양이 풍부해 다이어트 식품으로 적합합니다. 오. 소화 건강. 팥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장내 유익균 성장을 도와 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육. 피부 미용 및 디톡스. 팥에는 항산화 성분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이 풍부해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해독 작용을 돕습니다. 한방에서는 팥을 피부 트러블 개선이나 몸 안의 독소를 배출하는 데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칠. 빈혈 예방. 팥에는 철분이 포함되어 있어 적혈구 생성을 촉진하고 빈혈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팔. 면역력 강화. 팥에 함유된 비타민 비군, 미네랄 마그네슘, 아연 등은 면역체계 강화에 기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팥을 꾸준히 먹었을 때 나타나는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